안녕하세요. 돼지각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재밌고 흥미로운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제 앞에 떡국떡 지금 두 그릇 있는데요. 제가 앞전 영상에 먹을 때까지 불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소개해 드렸었잖아요. 200년대 종갓집 대가께서 알려주신 방법이었었는데요. 한번 저도 그렇게 해서 한번 따라 해봤었는데 정말 얼마나 불고 얼마나 안 부는지 한번 비교하고 싶어가지고 한번 지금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이제 방법은 지금 이쪽에 있는 거에다가는 국간장 하나에다가 물 2개 이렇게 해서 끓일 거고요. 이쪽에 있는 지금 떡에는 그냥 끓일 거예요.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먼저 국간장 한 큰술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코팅될 수 있게, 양이 적으니까 한 큰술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코팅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한 20분 정도 이대로 둘게요. 물 한 공기 동일하게 넣을 거예요. 물 한 공기 넣고 코팅되었던 간장 떡볶이요, 떡국 넣고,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때부터 해서 5분 한번 끓여 볼게요. 네, 됐습니다. 네, 여기 지금 간장 코팅 떡이라고 돼 있죠? 여기다가 부어 볼게요. 자, 물 똑같은 동량 넣을게요. 그냥 떡을 넣어 보겠습니다. 네, 끓기 시작할 때 5분 세팅할게요. 네, 5분이 지났어요. 그냥 떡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시간대에 같은 물 양으로 지금 했거든요. 근데 일단 국물이 거의 풀어져 가지고 걸쭉해져 있어요. 그냥 떡은. 네. 그리고 간장 코팅 떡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은. 네.
지금 막 끓여낸 상태에서 오히려 간장 코팅떡이 더 일찍 했잖아요. 일찍 했는데 일부러 제가 이걸 먼저 한 거거든요. 이게 잘 안 푼다 그래서 한번 그럼 먼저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교를 해보니까 지금 막 끓여낸 입장에서는 그냥 떡은 많이 풀어졌어요. 벌써 이렇게 뭐랄까 이 떡이 많이 밖으로 빠져나온 느낌이 들어요. 자, 요렇게 해서 일단 1시간 기다려 볼게요. 네, 이제 1시간 지났어요, 여러분. 자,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간장 코팅 떡부터 볼게요. 일단 색깔은 간장 색깔 나네요. 이렇게 하면 일단 국물이 조금 따라지는 느낌이 나요. 네. 그리고 이거를 한번 제가 네. 하나씩 떨어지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네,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지금 떨 수가 있습니다. 네, 떨어지고요. 네, 아마 물이 더 많았으면 더 잘 떨어졌을 것 같은데 제가 한 공기씩만 넣었잖아요. 그리고 5분 정도 끓인 상태고, 네, 그래서 이렇게 쉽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떠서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지금 1시간 흐른 겁니다. 1시간. 네, 요거는 그래도 지금 1시간 흘렀는데도 괜찮은 상태인 것 같아요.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자, 다음은 그냥 떡입니다. 네, 그냥 떡은 일단 이렇게 기울였을 때 흘러나오는 국물이 거의 있긴 있는데 조금, 네, 있긴 있어요. 근데 조금 아까보다는 좀 덜하고요. 자, 이제 이거를 하나씩 띄워볼게요. 오, 안 떨어지는구나. 이미 수분이 다 어디로 날아갔네요. 아, 지금은 떨어지긴 해요. 근데 조금 쉽지 않아요. 들러붙은 느낌이 좀 나긴 해요. 그래도 아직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하지만 아까 코팅한 거보다는 조금 들러붙어 있는 상태라는 느낌은 들고요. 네, 아직은 그래도 힘들지만 하나씩 뜯어내려면 뜯어낼 수 있어요. 근데 간장 코팅한 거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 뜯어낸다는 느낌이 들어요.
만약에 지금 이 상태에서 두 개 중에 어떤 걸 먹고 싶냐고 물어보면 저는 간장 코팅떡을 먹고 싶다고 얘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색깔이 맛있어서 그런 것도 있을 텐데 일단은 잘 떠지니까. 네, 지금 잘 좀 들러붙은 느낌 나죠, 여러분? 네, 그리고 좀 많이 형태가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은 그래도 떡국의 모양은 갖추고 있다는 거. 네, 이걸 다 뜯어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그래도 실험하는 거니까 조금 지겨우셔도 그냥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이렇게 해서 다 뜯어냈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상태에서 왼쪽에 이제 간장 색깔 나는 거, 간장 색깔 나는 거는 불지 않게 끓일 수 있는 방법대로 한 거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 실험 결과 아직도 이렇게 하면 국물이 나오는 정도. 그리고 이거는 그냥 코팅하지 않는 상태에, 네, 국물은 없지만 낱개로는 다 떨어졌어요. 1시간 후에요. 자, 그럼 제가 이거를 조금 더 오래 더 볼게요. 10시간이 흘렀습니다. 10시간. 자, 이제 떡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요번에는 그냥 떡부터 한번 볼까요? 자, 그냥 떡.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아이고. 그쵸. 10시간이 지났으니 이게 떠질 리가 있나요? 아이고. 이게 물이 충분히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좀 궁금해지긴 하는데, 여튼 떨어지는 거는 좀 어렵네요. 일단 네, 하나는 떨어뜨렸는데 나머지는 조금 그냥 떨어뜨리기가 좀 어려워요. 네, 한 손으로 지금 촬영을 하면서 떨어뜨리니까 이게 좀 쉽지 않고요. 여기는 맛을 한번 봐볼까요? 뭐 맛은 없겠죠. 아무것도 안 넣었으니까. <laughs> 그래도 나는 맛있네. <laughs> 뭘 먹어도 맛있네요. <laughs> 떡이니까. 맛있어요. <laughs> 근데 약간 퍼졌죠. 자, 이번에는 이제는 두구두구두구두구.
긴장되네요. 간장 코팅 떡은 어떻게 됐을지 한번 볼까요? 오! 국물이 어느 정도 좀 그래도 좀 촉촉하니 보여요. 오, 그래도 지금 아까보다는 좀 떨어지는 편이네요. 예, 이봐요. 그죠? 떨어지죠? 여기도 떨어졌고. 오, 떨어졌어요. 하나씩. 아까 떼기 되게 힘들었잖아요. 네. 아직도 물기도 살짝 있어요. 떨어지네. 오, 느낌이 달라요. 아까 그냥 떡하고는. 그죠? 지금 한 손은 촬영을 하고 있고 한 손으로는 떼고 있는데, 오, 떨어져요. 떨어져 지금. 그죠, 여러분? 좀 다르죠? 다르기는. 지금 10시간을 감안을 하셔야 돼요. 지금 10시간을 뒀어요. 10시간. 오, 이봐요. 이것도 떨어졌고, 한 손으로 하니까 쉽진 않은데, 이것도 네, 떨어졌죠? 여기도 떨어져 있고, 느낌은 훨씬 간장 코팅 떡이 그래도 촉촉해 있어요. 이걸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물론 간장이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겠죠 뭐. 더. 그죠? 전 뭘 먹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laughs> 먹어볼게요. 아, 짜! <laughs> 짜요, 짜! <laughs> 짜긴 한데 그래도 떡 상태는 괜찮네. 다시 이쪽 거 도전.
좀 그 느낌부터가 달라요. 여기 면 자체가. 여기는 뭔가 퍼진 느낌이 나긴 하네요. 퍼진 느낌이 나고, 그리고 보세요. 지금 여기는 지금 물기가 하나도 없죠. 여기 보세요. 물기가 아예 없잖아요. 그냥 떡. 그냥 떡은 네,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러면 간장 코팅떡은 그래도 뭔가 이렇게 촉촉한 게 느껴지죠? 좀 화면을 밝게. 어떠세요? 좀 그래도 촉촉한 느낌이 나죠? 훨씬 윤기가 있어요. 윤기도 있고 잘 떨어지고 이와요. 그죠? 같은 떡이고 같은 물양에 같은 불 세기 그리고 같은 시간으로 끓였잖아요. 근데 확실히 여기 간장 코팅떡은 뭔가 그래도 윤기도 있고 많이 안 퍼졌어요. 생각보다. 겉 표면이 느낌 다르죠? 여기 촉촉해 있죠? 촉촉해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는 좀 뻑! 어떠세요? 촉촉한 느낌이 없죠? 같이 비교를 같이 해볼까요? 자, 윤기 비교해야겠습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그 빛에 반사되는 것도, 그죠? 간장 코팅한 게 훨씬 윤기가 나죠? 방향을 바꿔볼까요? 방향 때문에 그런 거라면? 어떠세요? 그죠? 오, 이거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이제 제가 이렇게 지금 훨씬 지금 간장 코팅 떡이 윤기가 있는 게 확실해요. 네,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해드렸는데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어떻게 끓이든 맛은 좋으니까요. 네, 오늘 그럼 이렇게 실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들에게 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라고 지금 급하게 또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올 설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돼지역시 여기서 물러갈게요. 사랑합니다.